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생활과 윤리 문제풀이 지난번에 이어서 사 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번입니다. 갑을 사상가들의 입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겁니다. 자, 갑 내용 보겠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평화를 확립하기 위해 그리고 전쟁 수행을 종식시키기 위해 모든 국가의 시민적 정치 체제가 공화정체여야 된다. 공화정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을은 평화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폭력에 대해 알아야 되는데, 폭력에는 직접적인 폭력하고 그 다음에 구조적인 폭력, 그리고 이 두 가지 폭력을 정당화하는 문화적 폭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갑과 을 사상가가 누구인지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모든 국가의 시민적 정치 체제를 공화정체로 이렇게 강조했던 사상가는 칸트입니다. 칸트의 영구평화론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칸트의 영구평화론 잠시 짚어보겠습니다. 어, 칸트의 영구평화론은 확정조약하고 예비조약 이렇게 두 개로 구분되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음, 제시되고 있는 요 문장과 관련된 것은 확정조약에 있는 첫 번째 내용입니다. 첫 번째 내용이 모든 국가의 시민적 정치 체제는 공화정체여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칸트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어, 국제법은 자유로운 국가들의 연방 체제에 기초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화정체의 그런 각각의 국가들이 나중에 뭐로 가야 된다? 예, 연방 체제를 구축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세계 시민법과 관련해 가지고 보편적 우호의 조건들, 이걸로 국한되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편적 우호의 조건들을 언급하고 있는 게 칸트의 영구평화론에서 확정조약에 해당되는 내용이겠죠. 자, 을은, 을은 어, 평화와 관련돼 가지고 폭력을 이렇게 구분하고 있는 갈통입니다. 갈통. 갈통은 폭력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직접적인 폭력과 간접적인 폭력이 있다라고 했고, 이러한 간접적인 폭력은 다시 구조적인 폭력과 문화적인 폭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시되고 있는 직접적 폭력 그리고 구조적인 폭력과 문화적인 폭력은 결국 갈통이 얘기했던 간접적 폭력이 되는 거죠. 어, 구조적인 폭력은 억압과 착취와 같은 어떤 부정의한 사회구조, 구조적 폭력이라는 것은 사회구조, 또 제도에 의해서 발생되는 폭력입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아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접적 폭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화적 폭력은, 문화적 폭력은 예, 문화를 구성하고 있는 뭐 교육, 그 다음에 종교, 사상 등과 같이 내부에 내포되어 있는 문화적 특징에 의한 폭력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화적 폭력이, 그렇죠, 구조적인 폭력과 직접적인 폭력을 정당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라고 우리는 나중에 배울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칸트는 개별 국가의 자유를 보호하는 국제연맹이 필요하다. 국제연맹이 필요하다. 예, 조금 전에 우리가 확정조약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어, 자유로운 국가들의 연방체제에 기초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요 일 번이 칸트의 입장이 맞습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다른 국가의 체제 변화를 위한 강제력 사용은 허용된다. 강제력 사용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갈퉁의 입장에서 비의도적으로 발생하는 폭력은 문화적 폭력에 국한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문화적 폭력뿐만 아니고 앞서 얘기했던 구조적 폭력도 의도치 않은 폭력으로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삼 번도 틀렸습니다. 사 번 직접적 폭력과 구조적 폭력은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다. 아니라고 했죠. 문화적 폭력이 구조적 폭력과 직접적 폭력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조금 전에 설명을 했기 때문에 않는다라는 부분이 설명이 잘못되었습니다. 오 번입니다. 갑을 평화조약의 체결이 영원한 평화의 실현을 보장한다라고 했는데 평화조약의 체결만으로는 평화의 실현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이 사 번 같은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 칸트의 영구 평화라든지 그리고 갈퉁의 평화에 대한 관점을 반드시 학습을 하고 있어야지만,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만 풀 수 있었던 문제이다. 그래서 추후에 여러분들이 학습하는 과정에서 이 내용들은 잘 정리해서 학습하도록 합시다. 자, 오 번 문제입니다. 어, 가의 갑을병 사상가들의 입장을 나 그림으로 탐구하고자 할 때 에이디에 들어갈 적절한 질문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럼 갑을병 사상가들이 누구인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 이성은 없지만 생명이 있는 피조물인 동물을 폭력적이고 잔인한 방식으로 다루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인간의 의무와 대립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누구일까? 그렇죠. 칸트입니다. 칸트.
칸트는 인간 중심주의적 입장에 서 있지만 동물에 대한 잔인한 방식으로 다룬다는 것은 어, 인간의 인격을, 인격을 나쁜 쪽으로 변화시키기 때문에 동물에 대한 간접적 의무를 주장하였습니다. 을 보겠습니다. 유기체는 고유한 방식으로 자신의 선을, 자신을 선을 추구하는, 자신의 선을 추구하는 목적론적 삶의 중심이다. 아주 대표적인 이 표현이 나왔죠. 누구죠? 예, 생명 중심주의에 있는 테일러죠. 테일러. 어떤 종을 다른 종보다 선호하는 편견을 받아들일 수 없다. 예, 생명을 갖춘, 생명이 있는 종들은 자신을 선을 추구하는 목적론적 삶의 중심이기 때문에 모두 도덕적으로 동등히 예, 고려하고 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자, 병입니다. 동물이 인간과 다른 종에 속한다고 해서 그들의 이익을 희생시키는 것은 종차별주의다. 종차별주의를 강조했던 싱어가 생각납니다. 조금 더 볼게요. 종차별주의는 인종차별과 다를 바 없이 부도덕하다. 예, 그렇습니다. 싱어. 싱어 하면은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단어 쾌고 감수 능력이죠. 그래서 쾌고 감수 능력이 있는 예, 동물들을 뭐해라? 예, 도덕적으로 고려해야 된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 그러면 갑의 입장은, 갑의 입장은 칸트고요. 을의 입장은 테일러, 생명 중심주의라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병의 입장은 동물 중심주의에 있는 예, 싱어입니다. 자, 그러면 보기 보겠습니다. 자, A는, A는 답이 O와 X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O와 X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질문이 O와 X가 나오는 질문인가? 동물에 대한 폭력적 행위는 인간의 의무에 어긋나는가? 동물에 대한 폭력적 행위는 인간의 의무에 대해서 어긋나는가? 칸트는 그렇죠. 간접적 의무를 진다고 했으니까 예, 어긋납니다. 그러면 테일러의 관점에서는 어떨까요? 동물에 대한 폭력적 행위는 동물은 예, 자기 고유의 방식으로 자신의 선을 추구하는 목적론적 삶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예, 동물에 대한 폭력적 행위는 인간의 의무에 어긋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는 칸트나 테일러 모두 예라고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된다는 거죠. 자, 니은 보겠습니다. 생명체는 종에 상관없이 도덕적 지위를 지니는가? 자, B가 어떤 형태냐면 역시 O와 X의 대답이 나와야 되는 건데, 자, 생명체는 종에 상관없이 도덕적 지위를 지니는가? 자, 테일러에서는 생명 중심주의라고 해서 생명을 가지고 있는, 생명을 가지고 있는 유기체는 예, 자신의 선을 추구하는 목적론적 삶의 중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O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싱어는 어떨까요? 싱어. 싱어는 생명체는 종에 상관없이 도덕적 지위를 지니는가라고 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싱어의 관점에서 강조되고 있는 건 뭡니까? 그렇죠. 최고 감수 능력을 갖춘, 가지고 있는 이러한 종에 대해서만 뭐한다? 도덕적 지위를 지닌다고 했으니까 틀린 거죠. 그러면은 오엑스에 대해서니까 니은은 맞는 겁니다. 자, 디귿 보겠습니다. 생명체 고유의 선을 보호하기 위한 간섭이 허용될 수 있는가? C는 O인 질문이라는 거죠. O가 나오는 질문. 자, 테일러의 어떤 기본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테일러는 인간이 다른 생명체와 함께 지구 생명 공동체를 구성을 하는 하나의 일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지구는 자연적 생태 체계들이 긴밀하게 연결된 복합적인 네트워크, 즉 연결, 연계망이다. 연계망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유기체는 자신의 고유한 방식으로 자신의 선을 추구하는 고유한 개체라는 점에서 목적론적 삶의 중심이고, 따라서 인간은 본질에서 다른 생명체보다 우월하지 않다라는 그런 기본 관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를 위한 이를 위한 어떤 인간의 의무 네 가지를 얘기했어요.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어떤 내용들을 제시를 하냐면 불간섭, 간섭하지 않는다. 그리고 침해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성실해야 된다. 성실. 여기서 말하는 성실은 뭐냐면요, 동물을 속여서 인간과 동물 사이에 신뢰를 해치는 어떤 사냥이나 낚시, 이것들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보상. 보상을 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 다른 생명체에게 해를 끼쳤을 경우에 그 피해에 대해서는 보상을 해야 한다고 하면서 인간의 네 가지 의무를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생명체 고유의 선을 보호하기 위한 간섭이 허용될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어때요? 그렇죠. 어, 이게 참 애매한 게 해석이 되면은 디귿을 틀렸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 생명체 고유의 선을 보호하기 위한 간섭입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불간섭, 불침해, 성실, 보상, 이건 전부 다 뭐죠? 인간의 의무인데 뭐에 대한 의무죠? 그렇죠. 생명체 고유의 선을 보호하기 위한 인간의 의무였습니다. 결국 단순하게 단어만 알고 단어만 외웠던 그런 사항이라고 한다면 어? 간섭이 허용될 수 없, 없다라고 했으니까 이건 틀렸네라고 할 수 있겠는데, 목적이 무엇이냐를 생각하면 결국 생명체 고유의 선을 보호하는 것을 우선으로 했기 때문에 디귿은, 디귿은 뭐가 된다? 예, 맞는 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리을 보겠습니다. 인간과 동물의 동일한 양의 고통은 동일하게 고려돼야 된다. 예, 어, 싱어의 관점에서 이 질문에 대해서는 O라고 나와야 되는데 동물의 동일한 양의 고통은 인간과 동일하게 고려돼야 된다. 최고 감수 능력, 예, 이익평등 고려의 원칙, 당연히 예, 동그라미 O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그러면 니은 디귿 리을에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 선지의 내용이 조금 쉬운 부분도 분명히 있었지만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변별이 있었던 그런 문제로 판단이 되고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어, 이론적인 측면에 있어 가지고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만 풀 수 있었다. 이렇게 어, 평가를 합니다. 자, 마지막 육 번입니다. 갑의 입장에 비해서 을의 입장이 갖는 상대적 특징을 그림의 기역 미음 중에서 고른 것은 묻고 있습니다. 자, 갑. 원자폭탄을 전쟁에 이용한 사람은 정치인들이므로, 정치인들이므로 과학적 연구의 결과 활용에 대한 책임은 그들이 져야 된다. 즉 누가 져야 된다? 예, 정치인들이 책임을 져야 된다. 과학자는, 과학자는 연구로 발견한 진리를 공표할 책임만 지닌다. 어, 영, 그러니까 과학자가 가져야 될 책임에 있어가지고 이 책임을 내적 책임과 이제 외적 책임으로 구분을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제시된 갑의 입장은 내적 책임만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을 볼게요. 핵무기 개발이 가져올 희망보다 공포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 공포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 예, 어, 공포의 발견수를 얘기했던 요나스가 생각나는 예, 글입니다. 자, 과학자는 과학기술이 가져올 결과의 모호성과 가늠할 수 없는 파괴, 아, 파급력이 초래할 위험을 주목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그의 발견이 가져올 외적인 책임까지 고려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는 결국 을의 입장이 갖는 특, 상대적 특징입니다. 을의 입장. 그러면은 을은 이제 외적 책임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어, 연구 과정 그리고 연구의 결과가 미칠 영향력까지 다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X, 과학기술의 활용 결과를 과학자가 책임져야 한다고 보는 입장. 예, 이거 높, 높게 나겠죠. 과학기술 연구와 관련된 과학자의 책임을 축소해야 한다고 보는 정도. 아니죠. 이건 낮는 거죠. 그 다음에 Z를 보게 되면은 과학자가 과학기술의 사회적 영향력을 성찰해야 된다고 보는 정도. 예, 외적 책임이니까 높죠. 자, 그러면 X, Y, Z 축에서 해당하는 쪽을 찾으면 됩니다. X는 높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X축이 여기니까 높네요. 그리고 Y축은 낮아요. Y축이 지금 요쪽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 지금 높은 쪽에서 낮은 쪽은 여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과학자가 과학기술의 사회적 영향, 영향력을 성찰해야 한다고 보는 좀 높다라고 했죠. 그러면 Z축은 높으니까 여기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예, 삼 번 디귿이 되겠습니다. 예, 육 번과 같은 문제는 음, 엑스, 와이, Z를 따라가지고 그 위치를 정확하게 찾게 된다고 한다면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제시되고 있는 X축, Y축, J, Z축을 활용하는 요거 잘 연습하시면은 충분히 맞춰야 되는 그런 문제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육 번까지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칠 번부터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